사도행전 3장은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신 그 직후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에 가득 차서 문을 닫고 숨어있던 제자들은 성령이 임하심으로 비로소 담대함을 얻게 되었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께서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것을 예루살렘에 모여든 사람들에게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이 임하셨던 그날 하루 동안 베드로의 선포를 통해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은 사람들의 숫자가 3,000명이나 되었다고 사도행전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고 또 믿는 사람들은 물건과 재산을 서로의 필요에 따라서 나누었고 날마다 성전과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며 온전한 교제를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들의 숫자가 날마다 더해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정해놓은 시간에 기도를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1절에 등장하는 9시라는 시각은 오늘날의 시간으로 계산하면 오후 3시가 됩니다. 그날 오후 성전 입구에서는 또 한 번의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태어나면서 한 번도 걷지 못하던 한 사람이 그날 걷게 되었던 것이죠. 이 사람은 미문, 아름다운 문이라고 이름 붙여진 그곳에서 매일같이 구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베드로와 요한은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능력의 이름을 선물해 주었고 그 이름이 이 사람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나면서부터 걸을 수 없었던 이 사람을 처음으로 걷게 만들었던 이 기적, 무엇이 이런 기적을 가능하게 했을까? 이 기적을 가능하게 한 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나누어 주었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라는 능력의 이름이었습니다. 이 능력의 이름이 이 사람을 걷게 했고 또 뛰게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전부일까요? 오늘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적이 나타나기 이전에 또 한 번의 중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중요한 사건은 아주 짧은 순간에 이루어진 사건이고 또 본문에 기록된 글자의 수로도 네 글자밖에 되지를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놓치기가 쉽습니다.
우선 미문에 앉았던 그 사람은 성전으로 들어가는 베드로와 요한에게 구걸을 했다고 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그리고 바로 그때 베드로와 요한은 이 사람을 주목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죠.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여러분, 이 4절 말씀에서 우리는 주목하여 라는 단어에 주목해야 합니다. 주목하다 라는 말은 헬라어로 아테니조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그냥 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스치듯이 건성으로 본다는 의미가 아닌 것이죠. 아테니조라는 말에는 고정의 의미가 강하게 배어 있습니다. 아테니조는 시선을 단단히 고정시킨 채 집중해서 보는 태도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은 이 4절 말씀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그를 눈여겨보고 그에게 말하였다. 우리를 보시오. 베드로와 요한은 이 사람을 눈여겨보았습니다. 아, 오늘도 구걸하는 아저씨가 저기 나와 계시는구나. 이렇게 스치듯이 그를 지나쳐 본 것이 아니고 그날 오후 무슨 일인지 그에게 시선을 단단히 고정시킨 채 집중해서 보았다는 뜻입니다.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구걸하고 있었던 그의 형편, 그리고 평생을 구걸하며 살아왔던 그의 인생에 드리워진 그늘, 그리고 평생 동안 소원했지만 이제는 다 포기해버린 소망, 이 모든 것이 그들의 눈에 들어왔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보면 그 사람은 매일 그곳에 나와서 구걸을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성령이 임한 이후 전과는 달리 제자들은 이제 거의 매일같이 성전을 드나들면서 거기 모인 사람들에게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사람을 본 것도 그날이 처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유독 이날은 이 두 사람의 눈에 그의 모습이 온전히 들어왔습니다. 시간상으로는 아주 짧았지만 마치 화면을 멈춰놓은 채 긴 시간이 흐르는 것처럼 두 사람의 마음에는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던 것이죠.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이 감동에 순종하였고 그에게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를 주목하여 보았던 것이 없었다면, 그를 눈여겨봄이 없었다면 아마 이 놀라운 기적은 세상에 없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꼬마 눈사람이라는 <clears throat> 동요가 있습니다. 1955년도에 KBS 동요로 발표된 이 노래는 아동문학가 강소천 선생의 시에 동요 작곡가인 한용희 선생이 곡을 붙여서 만들어진 그런 동요입니다. 이 노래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한겨울에 밀짚 모자 꼬마 눈사람, 눈썹이 우습구나 코도 삐뚤고 거울을 보여줄까 꼬마 눈사람. 아마 여러분에게 익숙한 동요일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시에 붙여진 가락은 4분의 2박자의 단순한 가락이지만 우리나라 고유의 5음계에 의해서 구성된 노래 가락입니다. 동요가 너무 서양 가락을 닮아가는 것이 안타까워서 우리 정서에 맞는 우리나라 고유의 5음계 가락으로 만든 그런 동요라고 알려져 있죠. 지난 7월 달에 어느 아침 문득 이 노래가 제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무슨 까닭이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어릴 때 많이 부르던 노래였는데 사실 그때에는 무슨 내용인지 별 생각도 없이 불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 노래들이 참 많이 있죠. 무슨 가사의 내용인지도 모르고 그저 불렀던 그런 향수 어린 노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 아침에는 이 가사 한 소절 한 소절을 비로소 깊이 음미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음미하면 음미할수록 제 마음이 좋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가사에서 꼬마 눈사람을 무시하는 태도가 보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이 노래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십시오. 이 노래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왜 한겨울에 밀짚 모자를 썼니? 어울리지 않는구나. 눈썹은 왜 그러니? 우스꽝스럽다. 코가 삐뚤어져 있다는 것을 알고는 있니? 거울을 보여줄까? 여러분, 이런 말을 듣는 꼬마 눈사람의 마음은 어땠을까에 제 감정이 심하게 몰입이 되면서 거울을 보여줄까라는 대목에서 저도 모르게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아무리 아이의 시선으로 꼬마 눈사람을 대하고 있다고 해도 좀 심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꼬마 눈사람이 무슨 죄입니까? 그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어떤 모습의 눈사람이 되고 싶었는지에 대한 자신의 소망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는 그저 그런 모습으로 만들어졌던 것이죠. 그런데 노래하는 이는 이런 사정은 신경도 쓰지를 않고 철에 맞지도 않는 모자를 썼네, 눈썹이 우습네, 코가 삐뚤어졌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거울을 보여줄까라니요. 여러분, 정말 심하지 않습니까? 동요임에도 불구하고 엄격하게 말해서 비난하고 무시하는 태도가 들어 있습니다. 요즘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집단 괴롭힘 때문에 고통을 호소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특히 외모를 비하하는 공격적인 말들이 아이들 사이에서도 스스럼 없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최근엔 아이들 사이에 이런 말이 유행한다고 하더군요. 내 얼굴 실화냐? SNS 같은 가상 공간에서는 아마 사진 밑에 이런 식으로 글이 달릴 것입니다. 이 얼굴 실화임? 굳이 해석을 해보자면 내가 지금 보고 있는 너의 얼굴이 진짜냐? 이런 어이없는 외모를 가진 너는 현실 세계의 사람이냐? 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긍정적으로도 혹은 부정적으로도 사용될 수 있는 말이죠. 여러분, 놀리는 말투로 이런 말을 듣는 아이의 마음에 얼마나 큰 상처가 생기겠습니까? 그날 아침 꼬마 눈사람의 입장이 되어보니 그 심정이 이해가 되었습니다. 갑자기 머릿속에 떠오른 동요 하나가 사람을 그렇게 흥분하게 만들더라고요. 도대체 이 노래를 만든 인간이 누구인지, 죄 없는 꼬마 눈사람을 이렇게 공격하는 것이 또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오랫동안 동요로 불리워졌는지 문득 그날 아침에 궁금한 마음이 들어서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조사를 해보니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분들이 시를 쓰고 노래를 붙여서 1955년 KBS 동요로 발표가 되었는데 이후에 국정음악교과서 1학년용의 수록이 되기도 했고 유치원 교재로도 아직까지 널리 활용되고 있었습니다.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를 연구하는 시간에 이와 동시에 또 한 가지 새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꼬마 눈사람이라는 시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꼬마 눈사람 전체는 이렇게 구성된 시였습니다. 꼬마 눈사람, 한겨울에 밀짚 모자 꼬마 눈사람, 눈썹이 우습구나 코도 삐뚤고 거울을 보여줄까 꼬마 눈사람, 하루 종일 우두커니 꼬마 눈사람, 무엇을 생각하고 혼자 섰느냐, 집으로 들어갈까 꼬마 눈사람. 앞부분에서는 그렇게 실망을 안겨주었는데 뒷부분으로 넘어가면서는 전혀 새로운 전개가 펼쳐집니다.
처음에는 꼬마 눈사람이 참 이상하기도 하고 우습기도 하구나 생각을 했다가 이런 생각과 태도에 변화가 생기는 과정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이렇게 짧은 시 안에 그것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시의 힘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좀 더 자세히 하나씩 살펴보십시다. 꼬마 눈사람을 보니 하루 종일 제자리에 우두커니 서 있습니다. 현대 표준법은 우두커니이지만 원래 작품 그대로를 실었습니다. 그에게는 친구도 없습니다. 이 눈사람을 바라보는 그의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얼마나 심심할까? 무슨 생각을 하면서 거기 서 있을까? 외롭지는 않을까? 한겨울이라서 밖에 있으면 추울 텐데. 생각이 여기에까지 미치자 엄청난 결말에 이르게 됩니다. 결단을 내리게 된 것이죠. 바로 이런 결단이었습니다. 이 꼬마 눈사람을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야겠다. 물론 집으로 들어가는 순간 눈사람은 녹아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아이의 마음에는 꼬마 눈사람이 겪고 있는 추위와 외로움을 그렇게라도 해서 덜어주고 싶었던 것이죠. 시인의 생각을 따라 여기까지 시를 묵상하고 나니 제 가슴이 찡해 왔습니다. 눈물도 핑 돌았습니다. 영적으로 말하면 은혜를 받은 것이죠. 강소천 선생님이 그리스도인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분명히 이 안에는 그리스도의 정신이 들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의 마음에 생긴 변화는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우리는 남의 속사정도 모르면서 함부로 판단하기가 쉽죠. 그러나 조금만 더 그 마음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그의 아픔과 괴로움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 걷지 못하는 이 사람을 치유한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여러분에게도 잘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은과 금보다 더 소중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에게 소망을 가져다 주었다는 점이 우선은 중요하고, 그러나 우리는 이 장면에서 또 하나를 붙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이 사람에게로 향했던 베드로와 요한의 시선입니다. 그는 날마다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눈에 들어오지 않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 두 사람의 눈에 그 장면이 새롭게 들어왔던 것이죠. 그의 처지와 그의 필요와 그를 향한 긍휼의 마음이 몰려왔던 것입니다. 두 사람은 성령께서 주신 이 감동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선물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주목하여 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 눈여겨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생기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늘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지만, 그래서 늘 스쳐가듯 보았던 사람이지만 그의 형편과 필요가 여러분의 눈에 자세히 들어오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최근 여러분과 멀어진 친구일 수도 있고, 옆집에 사는 아기 엄마일 수도 있고, 매일 경비실 그 자리를 지키고 계신 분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배우자 혹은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그를 향한 긍휼의 마음이 생길 때 그 마음을 무시하지 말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에게 무엇이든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1위인 것들 중에는 자살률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참 부끄럽게도 세계에서 자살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나오는 나라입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는 것은 정말 극단적인 선택이죠. 그런데 이런 자살이라는 문제는 한순간의 충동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대개 오랜 고민과 갈등이 이어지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생각하고 또 생각하다가 막다른 곳에 왔다고 판단하게 될 때 그런 결정을 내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징후를 드러낸다고 합니다. 그 징후를 포착해서 그의 어려움을 들어주기만 해도 극단적인 선택을 막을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합니다. 한강 다리에도 몇 해 전부터 전화기가 설치되었죠. 생명의 전화라고 이름 붙여진 전화기입니다. 이 전화는 뛰어내릴지를 생각하는 그 사람이 마지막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할 수 있는 통로입니다. 아무도 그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아서 거기까지 오게 되었지만 그의 이야기를 기꺼이 들어줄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그런 물건인 셈이죠. 2011년도부터 2015년까지 5년간의 통계를 보면 이 5년 동안 걸려온 상담 전화는 모두 3,679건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3,129명, 이런 사람들이 자살 시도를 포기했다고 합니다. 비율로 따지면 무려 85%에 해당되는 사람들이죠. 본인의 어려움과 괴로움을 누군가에게 이야기하고 털어놓는 것만으로 자살하려고 했던 마음을 85%나 되는 사람들이 돌이킬 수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더운 여름이 언제 지나갈까 했는데 지난 수요일 벌써 처서가 지났습니다. 햇살의 질감도 살에 닿는 공기의 느낌도 많이 달라졌죠. 가을에 접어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설레는 계절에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도 누군가를 주목하는 마음, 그 누군가를 눈여겨볼 마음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신 감동을 따라 그에게 긍휼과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그런 계절이 되기를 축복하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전해지는 그 선물이 그 누군가를 다시 살리는 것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미문에 나와서 구걸하는 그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의 눈에 특별하게 다가왔던 그날의 이야기를 묵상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과 눈도 열어 주옵소서. 긍휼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하는 이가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 우리로 알게 해 주옵소서. 한 영혼을 주목하여 보는 은혜, 한 사람의 형편을 눈여겨보는 긍휼이 우리에게도 있게 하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인하여서 생명의 기적이 나타나는 그 현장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